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이일 월요일 매일신문 영상뉴스입니다. 경기도 의정부 아파트 화재가 백이십팔 명의 사상자를 내는 대형 사고로 이어지자 대구 지역 아파트 등도 화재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없는 아파트가 칠백팔십팔 가구, 육만여 가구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백이십팔 명의 사상자를 낸 경기도 의정부 아파트 화재는 십 층짜리 건물로 소방법상 스프링클러 의무 설치 대상에서 제외돼 화를 키웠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구의 저층 아파트, 다가구 주택 역시 각종 위험 요소를 노출하고 있어 화재로부터 안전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지역의 경우 스프링클러가 없는 십 층 이하 아파트가 이천십삼 년 말 기준으로 칠백팔십팔 단지 육만 칠천오백십구 가구에 이르고 빌라 등 다가구 주택이 오만 사천이백삼십사 가구가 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방 전문가들은 건물의 화재 취약성을 보완하려면 일 층 방화문과 주차장 스프링클러 설치 등을 의무화하는 방향으로 소방안전 규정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